겨울에는 견뎠고 봄에는 기쁘다. 안녕하세요. 책 한 권의 여유로움입니다. 요 며칠 놀랍고 가슴이 벅차오르는 순간들 보내고 계셨죠. 인터넷에 한강 소설을 검색해보거나 책장에서 갖고 있는 소장책을 뒤져보았을 것 같아요. 저처럼요. 노벨상 딱지 붙일 책을 읽고 있었다니, 그것도 번역이 아닌 우리말 원서로 말이죠. 다시 한번 놀랍고 신비스러운 경험 같아요. 노벨 문학상 작품이 대중적 재미보다는 사색과 내면 깊숙한 심연을 파고드는데 그 집요함을 우리네 정서로 탐구할 수 있다니 감동이지 않나요? 시간이 없어 궁금함을 미루시거나 다시 서둘러 읽어보고 싶으신 분들과 함께 노벨 문학상 원작의 재미를 더할 몇 가지 의미와 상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제가 뽑은 5가지 상징어는 생명, 색채, 경계, 치유, 존엄이에요. 끝까지 함께 하실 거죠? 생명. 한강의 검은 사슴에서 생명의 잉태를 계란 후라이로 형상화시킨 소설의 시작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검은에서 흰을 물리치고 노란 살점의 형체를 이뤄가는요. 식용유를 두른 검은 프라이팬 안에는 초기 단계의 태아 모양을 한 샛노란 덩어리가 동그랗게 몸을 오그린 채 얌전히 누워 있었다. 부리와 날개는 아직 생기지 않았으나 머리와 목, 몸의 곡선이 또렷했다. 그것은 검은 프라이팬 위에서 몸뚱어리를 웅크리고 있었다. 짐승이라고도 새라고도 부를 수 없는 끈끈한 노른자 위 속에서 막 형체를 갖추기 시작한 살덩어리였다. 소설에서 생명을 대하는 한강의 태도는 놀랍도록 섬세하고 온유해요. 살아있는 것을 대하는 태도가 신비롭게 다가와요. 무심한 듯 절제하고 또 절제하는 그 섬세함들이 전체에 이르렀을 때 한꺼번에 터뜨리는 폭발력을 발휘하는데 그 폭발음은 생명계 전체를 뒤흔들 만큼 강력해요. 그런데 그 강력한 폭발력은 파괴적이지 않고 부드럽고 따스하죠. 그 어떤 폭력이나 해도 끼치지 않으려 절제한 만큼의 그만큼의 사랑이 고스란히 옮겨오는 것처럼요. 혼자 있는 집에 들어온 거미를 대하는 태도를 보시면 공감하실 거예요.
바닥에 엎어놓은 흰 사기 대접이 눈에 들어온다. 거미는 어떻게 됐을까? 7, 8cm 크기의 굵은 다리를 가진 시커먼 거미였다. 어떤 무늬도 없는 흉측한 불길할 만큼 느리고 살찐 그것을 눌러 죽일 엄두가 나지 않았다. 사기 대접을 들고 가 녀석을 가두며 생각했다. 열흘이 지나면, 20일이 지나면 굶어 죽겠지. 내가 굳이 네 몸을 터뜨려 죽이지 않아도, 그렇게 내 손을 더럽히지 않아도, 내 터진 내장을 수습할 필요도 없이 넌 깨끗이 오그라들어 조용히 죽어 있겠지. 열흘쯤 지났으니 아마 녀석은 죽었을 테지만 난 아직 그릇을 뒤집어 보지 않았다. 네가 꿈틀거리며 빛을 향해 걸어 나오면 어떻게 할 건가? 다시 나를 향해 다가오면 혹은 내 반대편으로 멀어지면 널 죽일 수 있을까? 눌러 죽이고 터트려 죽일 수 있을까? 다시 어둠 속에 가둬버릴 수 있을까? 색채. 한강 소설에서 생명에 이어 공감각적 요소가 색채예요. 소설에서 붉은색은 피비린내가 나는 슬픔의 세계인데요. 식물성과 대립되는 육식하는 동물성의 세계를 상징하는 색처럼 느껴지긴 한데 실제로는 살아가면서 피할 수 없는 이별과 죽음으로 인해 더 이상 곁에 없는 존재들을 둘러싼 정조를 상기시키는 쓸쓸함의 색상으로 읽혀요. 물론 흰색에 천착하는 것은 더 말할 나위 없겠죠. 세상 어떤 것에도 오염되지 않은 순하고 맑은 것들을 모아 그 안에 깃든 치유의 힘을 믿으며 쓰여진 글이 있다면 그것은 흰이겠죠. 작품 흰은 생의 의지를 담은 빛과 관련된 원형적인 이미지들을 압축해 놓은 태고적부터 내려오는 우리네 정서의 사전 같아요. 그 가녀린 힘과 대비되는 검은 사슴은 탄광이 소재인데요. 한강 색채의 상징이 아주 섬세하게 그려진 대목이 있어요. 맞은편 기슭에 늘어선 인가의 불빛 연하문 점이 어두운 바다 위로 주황빛 머리채를 풀어뜨리고 있었다. 푸르스름한 물빛은 깊을수록 검었으며 찬찬히 들여다보면 귀기 어린 흰 빛을 띠기도 했다. 서편에 아직 남은 연한 붉은빛이 마치 젖은 포목처럼 부드럽게 거기 감기어서 세상은 모든 형상과 양감이 지워지고 오로지 황홀한 색채와 감촉으로만 남은 것 같았다.
검은 사슴은 검은 사슴으로 은유되는 의선이 갑자기 사라진 후에 그를 아는 지인들이 그녀의 행로를 따라가 보기로 하면서 시작되는 이야기예요. 결코 벗겨지지 않는, 절대로 벗겨질 수 없는 어떤 검은 것을 끈질기게 따라가는 이야기죠. 차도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적요한 산골에 어둠에 어둠을 더한 어둠 속으로 밀고 들어간 그 깊숙한 장소에 층층이 켜켜이 엉켜 가라앉은 검은 색채가 곧 주인공 의선을 파괴해버리는 어둠인 거죠. 그녀 몸속에 있는 어둠은 그녀의 색이 아니라 그녀가 처해진 세상의 색이에요. 검은은 밝음으로 나가는 빛이 아니라 어둠이라는 물질과도 같은 거죠. 그래서 그 어두운 공간과 그 공간에 처한 사람의 절박한 시간이 곧 그 어둠의 실체라는 거예요. 경계. 한강 소설의 백미는 생명과 죽음이 넘나드는 그 경계를 몽환적이고 신비롭게 펼치는 문체에 있는 것 같아요. 들숨과 날숨이 리드미컬하게 읽히는 산문인데 시적인 구조예요. 그래서 의식의 흐름이 끊이지 않고 흐르는 대로 계속 계속 따라가다 보면 신비로운 세계에 도달해 있게 되는 거죠. 별다른 낯설음 없이 자연스럽게 말이죠. 하지만 중간에 휘모리 장단처럼 비상하는 간극을 느낄 수 있었다면 당신은 10의 마이너스 43승초에 해당하는 찰나의 시간을 감지하신 게 될 겁니다. 바람이 분다에서 한강은 그 찰나의 시간을 플랭크라고 부릅니다. 삼촌이 읽던 책들로부터 배운 바에 따르면 우주의 시작은 양자 역학적인 물리량이다. 시간적, 공간적으로 앞뒤를 따질 수 있는 고전적인 시공간은 태초 이전에는 무의미하다. 고전적인 우주가 태어나기 전까지 우주의 에너지는 0이지만 시공간은 양자 역학적 혼돈 상태에서 끊임없이 흔들리며 생성과 소멸을 거듭한다. 그러던 어느 확률적 순간 에너지의 벽을 뚫은 시공간이 팽창하기 시작한다. 그 순간부터 고전적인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적용된다. 오랜 혼돈이 갈라지고 천지가 창조되는 짧은 시간. 우주는 급팽창하고 물질이 생성된다. 놀랍도록 신화에 가깝게 플랭크의 시간이라고 불리는 10의 마이너스 43승 초. 그 찰나의 찰나에.
이제 별 저항 없이 한강의 세계에 진입한 당신은 꼼짝없이 이야기 속의 화자가 되거나 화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작품 내 여자의 열매에서 화자인 남편이 장기 출장에서 돌아왔을 때 아파트 베란다 난간 앞에 두 팔을 높이 쳐든 식물 형상의 아내를 발견해요. 물을 달라는 듯한 낮은 음에 이끌려 개수대의 양푼에 물을 받아 쟁걸음으로 거실 바닥에 왈칵알칵 쏟으며 베란다로 돌아와 아내의 가슴에 끼얹는 순간 아내의 몸은 거대한 식물의 잎사귀처럼 파들거리며 살아납니다. 다시 아내의 머리카락에 물을 끼얹었을 때 아내의 머리카락이 춤추듯이 솟구쳐 올라오고 번뜩이는 아내의 초록빛 몸이 남자의 물세례 속에서 청신하게 피어나는 것을 보며 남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내가 저처럼 아름다웠던 적은 없었다. 마찬가지로 채식주의자에서 영애는 정신병원에 갇히게 되는데 정신병원에 갇힌 영애가 물구나무 서서 몸 잎사귀가 자라고 손에서 뿌리가 돋고 사타구니에서 꽃이 피어나는 꿈에 젖은 채 서서히 생명을 놓아갈 때 역설적으로 그녀는 무엇에도 오염되지 않은 선명하고 생생한 삶으로 넘어가는 중이라고 할 수 있죠. 이승의 삶에서 저승의 삶으로 건너가는 그 미묘한 경계를 우리가 함께 체험할 수 있게 될 거예요. 당신도 식물로 변하겠다는 꿈을 꾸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현실에서 불가능한 세계가 감각에 맞닿아 있다는 느낌은 거의 불가사의할 텐데요. 그녀들은 식물이 되지 않고는 더 이상 생을 유지할 수 없었기 때문에 존재하기 위해서, 미쳐버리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빛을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 식물이 되었습니다. 자기 존재의 자유로움을 획득하는 성취로서 말이죠. 당신이 읽은 채식주의자는 외부 환경에 순응하는 수동적 존재 방식의 식물성과 다른 차원으로 읽힐 겁니다. 자신을 짓누르는 어떤 폭력이나 힘의 지배에 따라 순종하는 것처럼 고요하지만 그 고요한 저항과 격렬한 거부는 새로운 생명을 열망하는 내적 투쟁으로 읽힐 겁니다. 세계 곳곳 전쟁인데 무슨 잔치냐며 노벨문학상 수상 지명 기자회견을 사양한 작가의 일설이 놀랍지 않게 들렸습니다.
치유. 문학에서 보편적 가치라면 상처받은 영혼의 치유가 아닐까 싶어요. 자신이 믿고 있던 신념을 깨부셔 본 적이 있으신가요? 무릎이 깨져 피가 철철 흐르는 아픔보다 훨씬 더 아리고 쓰라린 아픔일 것입니다. 거짓이 거짓인 줄 모르고 믿어온 자기 신념이 깨부셔지는 감각의 아픔은 얼마만큼일까요? 믿어지지 않는 현실 앞에서 고개를 돌리고 직접 들춰보기보다 더 쉬운 남의 말에 의존해온 자기 자신을 부정해야 하니까요. 진실을 감추고 왜곡되이 조작한 선동인 줄도 몰랐던 자기 자신을요. 그토록 날선 아픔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위로가 있다면 예술이지 않을까 싶어요. 문학적 치유란 그 왜곡된 진실을 새롭게 깨닫는 희열 같아요. 한강 소설의 특별한 점은 거대한 역사의 중심에 무고한 목숨의 희생이 있음을 폭로합니다. 그 무고한 목숨은 나일 수도 있고 남일 수도 있겠죠. 소년이 온다에서는 80년 광주 5.18 희생들이, 작별하지 않는다에서는 1948년 제주 4.3 사건의 희생들이, 그리고 검은 사슴에서는 80년 사북 탄광 노조 사건의 희생들이 이야기의 소재로 그려집니다. 어렴풋하게 알았던 사건의 실체가 재조명되고 마치 자신의 체험인 양 그 희생에 이입되고 공감하고 남의 일로 치부했던 부끄러움을 씻어내며 새로운 인식을 갖게 되죠. 나아가 현재 진행형의 제목이 더 선명하게 다가오는데 이승 떠나는 길에 꽃 한 송이 놓아주지 못한 죽은 자들에 대한 애도와 기억을 담고 살아야 하는 이들에 대한 위로가 아직 다 끝나지 않았다는 의미로요. 존엄. 작별하지 않는다에서 두드러진 상징은 정신세계와 물질세계가 공존하게 하는 비상하는 어떤 동력 같아요. 그 매개는 미약하기 이를 데 없는 흰 눈송이에요. 살다 보면 끔찍한 비극으로 삶이 붕괴되곤 하지만 또 어떤 끈덕진 힘이 다시 밝은 쪽으로 나아가기도 하죠. 필사적인 힘으로요. 그 동력을 한강 소설에서는 눈송이처럼 미약한 빛이라고 상징하는 것 같아요. 바닥에 떨어져 내리던 어느 순간 격정적인 힘으로 방향을 확 꺾어 비상하게 하는 동력은 아주 미약한 빛이라는 거죠. 흰이 어떤 곳에도 오염되지 않고 순하고 맑은 것들에 깃들인 치유의 힘으로 읽힌다면 작별에서 흰 뼈는 영원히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는 눈송이처럼 훼손될 수 없는 인간 안의 어떤 것을 상기시킵니다. 영원히 훼손돼서는 안 되는 어떤 존엄 같은 한강 소설의 골격을 이루고 있는 생명, 색채, 경계, 치유, 존엄에 대해 다뤄보았는데요. 작품들의 재미를 더하는 하나의 작은 발돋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존엄에 포커스를 맞춰 작별하지 않는다의 간략 줄거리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글의 화자인 경아는 작가입니다. 세상 작별을 위해 독립생활을 하던 어느 날 예전에 함께 일했던 사진작가 인선의 전화를 받습니다. 공항 가까이 손가락 봉합 전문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인선은 경아에게 제주 본가에 좀 다녀와 줘야겠다고 부탁합니다. 돌보던 새 먹이를 줘야 한다면서요. 전화로 카드와 신분증을 챙겨오라던 이유가 비행기를 타야 한다는 거였네요. 목공예를 하던 인선이 전동 그라인더에 잘려나간 검지와 중지 끝마디에 신경이 붙기까지 신경봉합술의 비용 문제가 아니었어요. 봉합에서 관건은 신경의 아픔을 3분마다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아픔을 포기하면 신경이 죽는다고요. 여기서 전동 그라인더에 잘려 목장갑 안에 있는 흰 뼈는 생명이라고 보기 어렵지 않나요? 잘려나간 흰 뼈가 물질이라면 견뎌야 하는 통증은 정신이라는 조합이 성립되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인선의 사고는 일상의 붕괴로 경아가 벌이는 사투는 말 그대로 필사적입니다. 닥쳐오는 한계에 저항한 대가가 무엇일지 호기심이 점점 커져가는데요. 경아가 제주 공항에 내렸을 때 택시는 이미 폭설에 끊겨버렸고 경아는 인선의 목공예 집이 있는 중산간까지 일주버스와 지선버스를 갈아타고 가야 할 형편입니다. 버스를 기다리고 올라타고 갈아타고 눈밭에 나뒹굴다 방향을 잃어버리고 죽을 힘을 다해 경아는 마침내 새장을 마주하게 됩니다.
인선이 치매 엄마와 함께 했던 그 흔적 속에서, 아니 인선이 엄마가 겪은 은밀한 경험과 역사적 시간 속으로 훅 들어온 것이지요. 폭설로 인해 끊긴 단정과 단수로 조그마한 촛불에 의지한 경아의 의식은 악몽처럼 서정적인 꿈처럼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세계로 옮겨갑니다. 감각이 희미해질수록 의식은 격정의 불길처럼 활활 타오르는지 경아의 의식은 이미 인선 엄마가 수집하고 기록해둔 70여 년의 시간을 관통합니다. 전쟁과 폭력이 만연했던 시대, 개인들이 겪어야 하는 고통을 모자이크처럼 한 조각 한 조각 짜맞춰 나갑니다. 추위와 어둠, 그리고 통증 속에서 잠들면 안 되는데 하는 인선의 환청을 들으면서요.